770번. 인간이 하느님을 믿지 않을 때 그는 옳고 그른 것의 차이를 용납하지 않는다. 2013년 4월 20일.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 천국은 내 사랑하는 나를 따르는 자들이 지상에서 견뎌야만 하는 아픔 때문에 슬픔으로 가득 차 있다. 사탄과 그의 모든 악령들에 의한 그러한 사악한 폭행을 인류가 견딜 때 모든 천사들과 성인들은 인류를 위해 하나가 되어 기도하고 있다. 그들의 기도들이 내게 용납되며 작용됨에 따라 자신들이 그리스도 교인들임을 선언하는 그러한 모든 자들에게 전에는 나는 이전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던 것처럼 기도하라고 청한다. 지구에 스며드는 악마의 세력들에 맞서 보호받기 위해 매일 봉헌되는 기도들은 지구에서 악령들을 깨끗이 씻도록 도와줄 것이다. 너희는 희망을 가지고 남아있어야만 하며 너희가 내게 충성스럽게 남아있을 때 너희는 훨씬 더 강해질 것이다. 하느님의 진리에 일치된 그리스도교 교인들의 힘은 하느님의 자녀들에게 해악을 가하려는 그의 계획들이 현 시점에서 생겨나고 있는 짐승에 맞서는 강력하고 방어적인 벽을 제시할 것이다. 너희는 내 앞에 서서 나를 위한 너희의 죽지 않는 사랑을 선언해야만 한다. 그러면 나는 결코 패배하지 않을 내 군대 안에서 너희를 인도할 것이다. 내 군대가 크기에 있어서 증가함에 따라 그리고 수십억이 더 많이 회심하고 나를 용납함에 따라 그 군대는 짐승을 살해하도록 도울 것이다. 내 사랑하는 나를 따르는 자들아, 너희의 의무는 내 자비의 손길을 거부할 자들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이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얼마나 조롱을 하던 상관없이 너희가 해야만 하는 모든 것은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 탄원하는 것이다. 지상의 하느님의 군대는 내 거룩한 말씀을 의심하는 자들의 영혼들을 그 은총들을 가꿔서 데려오는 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특별한 은총들을 수여받을 것임을 알아라. 곱게 허용되었을 때 의심들은 하느님으로부터 인간을 분리시킨다. 의심들은 하느님이신 그분께서 존재하지 않으신다는 믿음 속으로 하느님의 자녀들을 속이기 위하여 사탄에 의해 인간의 마음들 안에 놓여진다. 인간이 하느님을 믿지 않을 때 그는 옳고 그른 것의 차이를 용납하지 않는다. 하느님께로부터 받는 안내 없이는 인간은 사탄에 의해서 그의 앞에 놓인 모든 함정 속으로 걸어갈 것이다. 그토록 많은 증오심이 그리고 나서 인간의 마음들 안에 나타났다. 왜냐하면 일단 그들이 악한 자에게 스스로를 열면 그들의 마음들은 분노로 채워지기 때문이다. 최악의 분노는 그리스도교 교인들에게 돌려질 것이며 그런데도 이 사람들은 그들이 왜 이런 식으로 느끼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할 것이다. 이런 이유로 하느님을 믿지 않는다고 주장하는 자들은 믿는 자들을 저주하면서 시간을 더 많이 보낸다. 그들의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기도해라. 너희의 예수.